나이스, 잘 피했어.
강철의 의지로 가득한 이몸. 전기 맛 좀 봐라.
컷! 오케이. 와드가 없는 거 이제 알기 때문에 조심해야 돼.
하나면 충분해.
너 마나 없잖아. 마나랑 체력도 없네.
아, 그리고 이 강철 갑옷 정도? 초라 방어막. 모든 시스템이 완벽하군. 고개를 들어 저 하늘을 바라봐.
가야겠다.
엔진 가동.
헛! 이거 나 그냥 CS 다 버리고 가길 잘했네.
강철의 의지로 가득한 이몸.
결과적으로.
요돌 불사조. 내 눈부신 전작에 한 줄이 더 추가되겠군.
예, 키아나 궁이 있어가지고 나름 잘한 것 같은데? 아이고, bottom 뭐해? top은 우리가 좀 불리한 상성이거든. 빨리 가져야 돼.
한계 돌파 슈퍼 갤럭시. 나를 믿는 내가 최강이다. 내 드릴은 하늘도 뚫어버릴 드릴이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두려움? 그게 뭔데? 갑옷 정도?
뭐야지. CS 먹으려고 하면. 이게 미드 차이죠? 이제 이렐도 이렇게 먹었고 조금씩 왔다 갔다 하면서 상대방 라인 다 풀자. 나이스, 잘 피했어. 아, 살았다. 대박. 와, 이걸 살아? 와, 이걸 살아? 씨. 대박이다. 와. 야, 쟤네 이제 망했어. 나한테 방금 자원 거의 다 투자해가지고 쟤네 궁도 없고 지금 뭐 할 수 있는 게 없음. 방금 나한테서 모든 거 다 먹었어야 되는데 저거를 하나도 못 가져갔어.
돈으로 싸운다. 화염 방사 출력 전개.
학살 중입니다.
나를 누구라고 생각하는 거냐?
아군이 당했습니다.
top이 많이 힘든가 보네.
분노의 역류를 받아라. 훌쩍 뛰어넘어 볼까나?
적을 처치했습니다.
<laughs> 깝치나 죽네. <laughs> 뭐야, 너? 화났어? 아니 진짜 원딜이 저렇게 화가 많아? 신기한 친구네. 아니 저게 화가 많아서 결국에는 앞비전 한 거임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전장의 지배자.
화가 많으면 그래. 화가 자기 화에 못 미쳐서 그냥 앞으로 그냥 돌진해버리는 거야, 앞비전은. 그런 애들은 그냥 따뜻하게 교육을 시켜주면 됩니다.
학살 중입니다. 제압.
됐지. 탈진이 있잖아. 원딜 두 명이 왜 이렇게 화가 많냐 얘네. 원래 원딜 자체가 그런가? 화가 많은 챔프인가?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야, 이러면 되지 않나? 9, 8. 이건 바로 되지 않나? 제이스 텔.
먹을만해. 먼저 먹어. 못 먹어요. 버프 걸어놓으면 CS 먹기가 힘들죠. <laughs> 화가 많은 애들은 진짜 참교육을 바로바로 시켜줘야 돼. 이즈 애들 같이 화 많은 애들 있잖아, 특히 이렇게. 그런 애들 이렇게 참교육 시켜줘야 한다니까. 자꾸 앞비전 하잖아? 그럼 죽이면 돼. 난 그렇게 여태까지 올라왔어. 화 많은 애들 상대법입니다.
전기 맛 좀 봐라. 강철 갑옷 정도?
탈진 걸어놔요. 그럼 아무것도 못해요, 이렇게. 그냥 이렇게 쇼하다가 춤추다가 혼자 망하는 거야. 키아나 상대법 쉽죠? 럼블 나왔는데 키아나 하는 게 자살이야, 그냥.
소환사 한 명의 게임.
헛! 다시 고향 찾아왔네. 이거 캐리해서 세 판 다 거의 캐리해서 고향 왔네. 그래도 당당하게 입성했어. 얘네들도 상대방 다 마스터 티어 100점 넘었는데 100점 이상들인데 MMR 때문에 좀 늦게 왔네요.